네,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북한 해커 조력녀 8년형입니다. 애리조나에서 북한 사이버 공격자들의 은밀한 지원을 위해서 사기 범죄를 조직했었던 여성에게 8년 이상의 징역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부터 좀 점검해 볼까요?
미국에서 8년형이면 상당히 중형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리조나 여성 그 크리스티나 채프먼이라는 여성이 이제 최근에 8년형을 선언받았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미국이 아니 북한이 최근에 외화벌이를 사이버로 한다는 것 중에 하나인데, 해킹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외화벌이를 한다는 정황이 나온 겁니다. 상당히 이제 고도화되고 이제 이런 건데 우리나라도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한 여성을 포섭을 합니다. 이 여성에게 수백만 달러를 주고요. 그다음에 농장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북한 여성이 미국의 채용, 그러니까 북한 IT 인력이, 그러니까 북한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떤 IT 인력이 채용된 것처럼 하고 미국 신분증을 도용을 합니다. 그래서 랩탑에 수많은 랩탑을 그 여성의 집에다가 이제 수백 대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여는 개인 계좌로 수령하고 이제 북한으로 송금하는 방식인데, 그동안 수백 대의 이 여성의 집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격으로 취업한 것처럼 여러 개의 이제 이름을 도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취업한 것처럼 여러 기업에 도용을 해서 월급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300여 곳의 어쨌든 기업에 취업을 하게 돼서 포춘 500대 기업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매월 받아서 지금까지 230억 원 정도의 월급을 수령해서 이거를 이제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이 여성은 일부의 이 기업 중에서 한 10% 정도의 이제 수익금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보안 위협이 되는 거죠. 문제는 이런 겁니다. 보안 위협이 되고 북한 IT 인력들이 요 랩탑을 통해서 일을 그동안 많이 수주를 받아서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수익금은 북한의 핵 프로 자금으로도 쓰였다고 의심을 받게 되는 거고요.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여성은 이제 경제적인 이득과 기술적인 우위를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약간 범죄 의식이 없었던 게 아닌가라는 상반도 듭니다. 그래서 북한은 이제 이런 일은 이런 것 같아요. 국제적인 제재도 회피하게 되고 외화 수입도 루트도 다양성이 되고 정보 기술도 하면서 이제 미국의 다양한 정보를 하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상당하게 이제 고도화된 그런 실력이나 이런 것들 기술을 통해서 새롭게 나온 범죄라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게요. 다 이 사이버 공격이 이제 단순한 해킹을 넘어서서 경제적이나 군사적 목적으로서도 발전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을 강화시키고 정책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는 부분도 다시 한번 상기를 좀 시켜주고 있는데요. 향후 어떤 조치를 좀 취해야 되는 걸까요?
현실적으로는 이게 좀 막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가지로 이제 다양한 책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벌어진 이유는 이런 것 같습니다. 북한이 돈이 필요한데 사실은 지금 밖으로 나갈 수가 없고 경제 제재가 계속되다 보니까 외화벌이는 해야겠으니까 최근에 이제 사이버 인력들을 많이 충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T 실력을 몰래 몰래 고용해서 해외로 고용시키고 있는데 나가는 것도 제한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해킹이나 사이버 실력을 하고 있고, 미국 여성들은 그냥 도와준 줄 있겠지만 사실 알고 보면 해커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그렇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미국 회사들은 실력만 보고 고용을 하는데 누가 진짜 알고 있는지 실제적으로 이 부분을 내용을 파악하는 제도를 마련해야 될 것 같은데 미국은 사실은 이제 막기는 어렵지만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람인지 확인하는 절차, 화상 인터뷰라든가 여권 인증이라든가 이런 걸 더 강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프리랜서 플랫폼이라든가 업웨어라고 하는데 미국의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북한 기술을 추적하는 기술을 적용해야 될 것 같고 정부는 IP 기술이라든가 사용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고 회사들도 아무들도 싸다고 해서 쓸 게 아니라 신원 확인을 좀 더 철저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향후에 이제 북한이 이런 것들을 외화벌이를 하고 해킹 기술을 하게 되면 미국을 다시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생깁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좀 더 정교해진 이런 범죄에 대한 어떤 대비책이 국제적 공조도 마련돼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